형도 나왔다. <clears throat> 상대 투포예요. 점점 한번 볼까? 다섯 시형 사백팔십사, 팔백육십오 회, 아홉 시형 백구십사, 백이십 회. 허허이, 뭘 가볼까? <clears throat> 일단 더블하자. 더블하고 종족 보고 상황 보고 갈게요. 저 B형이요. 네, B형입니다. 왜요? 혈액형? 우리 또래님 만원 고맙다. <clears throat> 나 좋아하던 썸녀가 있는데 남친 생겼어. 넌 썸녀가 아니라 어, 형 혼자 짝사랑한 거야. <laughs> 팩트 바로 조져주기. 아니라고 믿고 싶겠지만 맞아. <laughs> 손도 잡고 포옹도 하- 어장이야. 힘내. 힘내. 어장이었어. 그건 어장이야. <laughs> 진심이었어 서로? <laughs> 아니 서로 진심인데 다른 남자를 사귈 리가 없잖아. 넌 팩트만 꼽나? 존나 싫어. 형 힘내. 아, 잘 걸렀네. 시-, 시작도 안 한 게 어디야. 어? <laughs> 세주 한잔해. 어? 스타일 때가 아니네 지금. <clears throat> 메딕이라도 한 부대 뽑아, 한 부대 뽑아줘. 아, 이 형 얼마나 마음이 아프면 여기서 고민 상담을 할까? 어? <clears throat> 아, 전 남친은 되고 저 다른 남자는 안 돼? <laughs> 아, 그냥 빨리 미련 버려. 아, 히드라로 다 죽인다. <laughs> 히드라로 다 죽인대. 맞아? <laughs> 맞아? 미련 따위 없는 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어, 근데 푸테 상대 잘한다. 집중, 집중. 집중하자, 이거. 집중하자. 상대 메카닉에다가 칠파삼 개에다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근데 zealot 잘 찔렀어요? 오, 아주 잘 찔렀어? 너무 나이스한데? 와, 막았다. 저 막힘. 자, 막혔어요.
오히려 잘 됐어요. 저 핵 깔 거기, 핵 깔 거라서 <clears throat> 오히려 막힌 게 잘 됐거든요.
미네랄이
구간다, 구간다. 형 많이 형 봤어. <clears throat> 오, 셋이요. <gasps> 뭐야? 아, 일꾼 피했구나. 오, 가령 죽이네. 잘하네, 가령. 가령 이제 포하자. 어, 잘, 잘하고 있는데 이제 포토 해야지. 안전하게 하지. 어, 이제 핵각이 괜찮은데요, 상황? 핵각이 아주 좋은데? 구조심. 시야, 시야, 형이 뒤로, 뒤로. <clears throat> 자, 입구 막아주고요. 여기, 여기, 보이게. 와, 다섯 시 형, 세 시 형 아주 그냥 미친듯이 괴롭히는데? 오, 엄청 괴롭힌다. 자, 근데 이제 안 돼요. 오, 형 이제 그만. 형 이제 그만해, 형. 형 너무 과해. 이제 그만해. 구구구구구구구. 니나 잘해라. 아, 네. <laughs> 니나 잘해라. <laughs> 아, 걱정해줬구만. 아, 나 진짜 거, 걱정해줬는데 니나 잘하라니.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자, 너 수비 잘했어요. <clears throat> 형, 링 한번 찍자. 잘 막은 거 같은데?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준비됐습니다.
어? 잠깐만, 밀리는 거 아니야? 어? 형, 해처리 하나 취소하자. 어, 위험하다, 이거. 잠깐만. 어? 어? <clears throat> 밀리는 거 아니야, 이거? 어, 형, 제발, 제발, 형, 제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안 돼, 형, 제발. 밀리면 안 돼. 어, 어, 어. 밀리겠다, 이거.
부속 건물 완성.
어, 나 dropship 찍긴 했는데. 어, 이거 starport 더 가야겠다, 이거. 큰일 났다. 어, 이거 계속 가면 못 막을 것 같은데? 기다려봐.
어디가 아프세요?
형, 바로 해갈게.
질러버릴까요?
아, 근데 위험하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위험한데?
부속 건물 완성.
아, 서포트 왜 이렇게 졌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어, 형 갈게. 기다려봐. 됐어, 됐어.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 형 왔는데, 형. 아, 안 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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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clears throat> 막아, 막아, 형, 막아, 막아.
목표 위치는
아, 근데 벌처까지 오면 안 되는데?
본부 지시 바랍니다.
벌처럼 못 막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탱크도 온다, 탱크도 온다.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아, 진정해, 진정해. 아, 가지마요, 가지마, 가지마. 형, 가지마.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지마, 형, 가지마. 어, 이렇게 까칠하냐, 다시요.
불필요하신가요?
아, 선 넘지 마. 선 넘지 마. 아, 선 넘네, 씨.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러냐.
어디가 아프세요?
선 넘네, 갈색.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너, 씨. 끝나고 얘 때 뜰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렇게 나대, 갈색아. 적당히 해. 아, 갈색한테 핵날리고 나갈까, 그냥?
부속 건물 완성.
아, 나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자, <clears throat> 우리 화해하고 잘해보자. 손 내밀게. 야, 손 한번 내. 아, 나, 씨.
업그레이드 완료.
<clears throat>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형, 이거 치워봐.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엘 당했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제가 처리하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고스트 작전 개시.
가자! 쟤 날렸어.
명령을 내리시죠.
반응이 좀 달라지려나? 갈색?
불필요하신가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연구 완료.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불필요하신가요?
갈색, 갈색 형이 못하는 사람은 아니긴 한데 입이 좀 더러워서 그렇지. 못하는 형은 아니야 확실히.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입만 좀 괜찮으면 될 텐데.
고스트 작전 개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어, 편안해졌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오와이에 맞아서.
목표 위치는
불태우자.
드디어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호출하신 분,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수송 중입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다 태워버리자.
목표 위치는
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연구 완료.
오케이, 가자! 이걸로 마무리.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오, 크다. 이거 세다. 마무리 가자.
불필요하신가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불필요하신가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제가 처리하죠.
안전띠 꽉 매라 친구들.
와!
수송 중입니다.
스톰 오지게 지졌네.
불필요하신가요?
와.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와, 야, 씨, 다 어디 갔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와, 스톰에 오지게 잡혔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방법 바꾸자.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아! 뭐야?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laughs> 아, 뭐 니카 형님이야? 아, 뭐야, 뭐야. 아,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아, 뭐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근데 핵 뺐는데 핵 소지하려면 안 되죠.
듣고 있습니다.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목표 위치는
확 불질러 버릴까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아니, <laughs> 아, 내가 누군지 어떻게 알고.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제 관심을 끄셨군요.
내가 누군지 어떻게 알고 이거 가려가면서 쏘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 진짜 왜 그래. 아,
지시 바랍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나는 <laughs> 노코멘트하고 핵 쏜다.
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다 태워버리자.
업그레이드 완료.
식은 죽 먹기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좌표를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만 보이시.
제 관심을 끄셨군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불태우자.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근데 이거 우리가 불리한 거 아니야?
준비 완료.
이길 수 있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불리한 거 같은데?
고스트 작전 개시.
기꺼이 돕겠습니다.
부속 건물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제가 처리하죠.
발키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넌 뒤졌어. <laughs> 어, 나 진짜 뒤지겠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뒤질 수도 있어.
제가 갑니다.
좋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불태우자. 제 관심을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끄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 아씨.
아군이 공격받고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감지되었습니다.
고스트 작전
좋습니다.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드디어.
<laughs> 아니, 견제하셨잖아요.
명령을 내리시죠.
나, 나, 나는 조용히 있자.
고스트 작전 개시.
나 아닌 척. 일단 저 아닌 척 할게요. 예. 후환이 두렵네요. <laughs>
부속 건물 완성.
아닌 척 좀 하겠습니다.
명령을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내려주시겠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그만. 쥐도 새도 모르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드디어. 예, 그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부속 건물 건물 완성.
제가 처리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대충 처리만 부르시고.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쥐도 새도 모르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없애버릴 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이겼나? 게임 끝난 건가 이거?
준비 완료.
지시 바랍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듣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있습니다.
일곱 시 이거 가면 끝날 것 같긴 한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 세 시 가야 돼.
듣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좌표를
알겠습니다.
반응을 해야지 뚜까야.
입력하십시오.
뭐하냐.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돈이 많아서 근데 뭐 좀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도 괜찮아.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스캔이 없는데 이 형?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고스트 작전 개시. 사라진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어디 한번 놀아볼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그렇고 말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우후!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어디 한번 놀아볼까?
<laughs>
보고드립니다.
아, 나 아닌 척해.
대기 중.
목표 위치는
<laughs>
대기 중.
갈색은 또 아직도 흥분해 있어, 쟤. 갈색, 갈색이 왜 나가? 야, 너 나가면 어떡해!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어, 잠깐만, 야, 너 나가면 나 이거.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어, 갈색아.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감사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착하신 분이네, 핑크 형님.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야, 진 거 아니냐, 근데 이거?
목표 위치는
작전 개시.
까딱하다가?
목표 위치는
대충 처리반 부르신.
야, 이거 살아나는 속도로 내가 핵으로 이길 수 있나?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보고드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
쥐도 새도 모르게.
목표 위치는
좌표를 보내십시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사라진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오! 다행이다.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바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드디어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사라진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사라진다.
<laughs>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비 형님은 그러실 분이 아닌데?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형님, 좀비 형님 그러실 분이 아닌데요?
드디어
좋아하실 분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공격 대응 중.
듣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감지되었습니다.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야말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현피 아니야, 현피?
곧
고생하셨습니다. 현피 아니야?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와, 근데 핵은 원 없이 썼네. 와.
드디어
<laughs> 핵은 그냥 아주 원 없이 써봤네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야말로.
<clears throat>